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제가 올라오기 전에 찬양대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드렸던 말씀인데 여자분들이 한 두세 분만 더 있어도 참 좋겠다. 그보다 훨씬 더 많이 있어야 되지만 합창은 가장 중요한 것이 균형입니다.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물론 뭐 소리를 잘 내고 계시지만 숫자가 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큰 소리를 내야 되겠죠. <laughs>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균형을 맞추기가 참 쉽지가 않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악조건을 은혜로 커버하신 여러분들 <laughs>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더 평안하셨습니까? 네. 우리 사회가 점점 다민족, 다문화, 그리고 다종교의 상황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의 숫자가 이렇게 많다고 할 정도로 깜짝 놀랐는데, 우리나라에 현재 들어와 있는 외국인의 숫자가 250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전 인구의 한 5% 정도가 되는데요. 이 5%를 넘어서면 국제기구에서 그 나라를 어떻게 규정하느냐면 다민족, 다인종 국가라고 그렇게 규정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불법 체류하시는 분들까지 하면 6%가 넘어선다고 하니까 이미 우리나라는 단일 민족이라고 말하기는 불가능해진 상황이고 다민족, 다인종 국가에 접어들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고, 앞으로 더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그런 일들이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회를 슬기롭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까지는 뭐 순혈주의를 늘 이야기하고 단일민족을 이야기했지만 이제는 열려진 시각과 열려진 세계관을 가지고 사회를 바라보고 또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회적 흐름에 따라서 발생하게 되는 갈등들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것들이 함께 어우러지다 보면 거기서 부대끼는 일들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갈등을 잘 해소하고 갈등을 최소화하는 것, 이것이 지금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있는 사회적인 과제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민족들이 들어오고 다양한 민족들이 들어와서 우리 사회의 구성원들이 되는 과정 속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문화들이 함께 들어오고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종교들이 우리 사회 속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과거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외국에 이게 이민을 가게 되면 거의 대부분 교회를 찾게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정보들도 또 얻을 수 있고 도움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그 당시에는 한국에서 예수의 예자도 들어보지 못했고 교회도 단 한 번도 나가보지 못했던 사람들도 교회를 나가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이제 상황이 뒤바뀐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 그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이 땅에서 잘 정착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찾느냐면 자기들의 만의 모임과 그리고 뭐 불교 국가에서 온 사람들은 불교 주로 절을 찾게 되고 이슬람 국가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이슬람 사원을 찾게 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만의 모임이 만들어지고 또 그들만의 그런 종교적이고 문화적인 색채들이 굉장히 짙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크고 작은 갈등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한 가지가 이슬람 사원인 모스크가 대한민국 이곳저곳에 세워지는 과정 속에서 지역사회와 갈등을 빚고 있고 지역사회에 있는 교회들과 많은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대구에서 모스크를 세우려고 하다가 지금 굉장한 갈등 상황 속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김포에도 통진에 가면 이렇게 이슬람, 그러니까 중동 지역에서 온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서는 성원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하는 일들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모임이 커지면 언제 또 이 김포에도 모스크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갈등을 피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지혜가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 속에서 기독교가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독단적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의 낙인 찍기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프레임을 만들어서 이런 프레임에 갇히게 되면 아무리 변명을 해도 거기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얼마 전에 4월 10일 날 국회의원 선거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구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프레임이 짜여지면 그 프레임에서 웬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살아남기가 어렵다, 당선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프레임 속에서도 살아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지역을 샅샅이 훑어다니면서 지역민들의 마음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런 구도가, 그런 프레임이 작동하지 않고 살아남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갈등 상황이 빚어지고 기독교는 독단적이다라고 하는 이 프레임에 갇혀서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무엇이냐? 그것을 깨트릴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을 통하여서 사람들과 만나고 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 이런 프레임에 갇히지 않고 이런 프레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복음을 심고 그곳에 생명을 나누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 또 우리 삼보교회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스스로에게 이 생명의 역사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충만하게 임하는 것, 그것을 누리면서 사는 것, 그 생명을 나누는 것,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분명히 사도행전의 베드로의 고백을 통하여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삼은 것처럼 오직 예수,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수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기독교는 어느덧 우리 사회의 주류 종교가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에 천주교, 개신교, 그리고 불교 이 세 가지가 가장 주된 종교인데, 사실 캐톨릭과 또 우리 개신교는 같은 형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세 부류 속에서 그래도 지금 가장 많은 그 종교 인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개신교입니다. 사회 곳곳에서 기독교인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런 영향력들은 자칫 잘못하면 폭력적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일종의 갑질처럼 느껴지는 그런 프레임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을 행사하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지요. 게다가 요즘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보다는 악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뉴스들이 이곳저곳에서 많이 들려지기 때문에 더더욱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소수 종교였을 때 오히려 더 선한 영향력을 광범위하게 끼쳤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3.1운동 당시에 기독교 인구가 전 인구의 1.5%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33인의 민족 대표 독립선언서를 서명한 사람들이 16명일 정도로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이었습니다. 또 전 인구의 1.5%밖에 되지 않았던 기독교인들 중에 그렇게밖에 되지 않았는데 독립운동을 하다가 투옥된 사람은 전체 투옥된 사람들 중에 20%를 차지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얼마나 선한 영향력들을 끼치고 사회 곳곳에서 생명의 역사들을 이루어 갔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주류 종교가 되었느냐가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의 생명으로 우리가 숨쉬고 있고 그 예수의 생명이 활력을 얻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신 이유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유도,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단 한 가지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초점이 무엇이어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신앙의 초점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초점은 생명을 얻는 것에 있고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얻고 누리는 것에 우리의 신앙의 모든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크게 짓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많이 개종시켜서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누리도록 하는 일에 전심전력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의 생명으로 숨쉬는 사람들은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순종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알아듣지 못하고 또 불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현재 한국교회는 규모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주류 종교가 되었지만 생명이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맥박이 점점 느려져 가고 있고 심장에 뛰는 것이 점점 느려져 가고 있는 그런 현실 속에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교회는 살았는데 예수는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해결책은 반대로 교회가 죽고 예수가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조직체로서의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건물로서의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다시 살아나야 할 교회는 어떤 교회이겠습니까? 유기체로서의 교회입니다. 생명체로서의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유기체로서의 교회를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후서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유기체인 교회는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우리 모두는 그의 지체로서 그 생명을 누리면서 사는 교회, 각 사람 그리고 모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으로서의 교회는 예수가 머리가 되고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여야만 하는가? 왜 오직 예수인가? 그것을 오늘 복음서의 말씀을 통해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선한 목자는 누구냐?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목자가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약의 신명기에서 모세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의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백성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처럼 산 사람들이 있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두루 크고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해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으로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 시대에는 굉장히 다신 신들의 천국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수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각 나라마다 신이 있었고요. 각 민족들이 섬기는 신이 있었습니다. 하늘에는 하늘을 주관하는 신이 있었고 바다에는 바다를 주관하는 신이 있었습니다. 또 산에는 산을 주관하는 신이 있었던 것이죠. 수를 헤아릴 수 없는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들은 각자 각자가 가지고 있는 능력도 있었지만 그 각자의 각자가 가지고 있는 능력의 한계가 또 뚜렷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신을 섬겨야만 했느냐면 하늘은 하늘의 신, 하늘을 주관하는 신을, 그리고 땅은 땅을 주관하는 신을, 바다는 바다를 주관하는 신을 다양한 자리에서 나라와 민족과 영토를 주관하는 그 신들을 다 모아서 섬겨야지만 빈틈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는 만신전이라고 그렇게 일컫습니다. 세상의 모든 신들을 다 모아놓은 성전, 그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신들은 다 자기의 영역 안에서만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 능력도 한계를 가지고 있는 능력들입니다. 이것을 무참하게 깨트려버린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바로 출애굽 당시에 애굽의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던 사건입니다. 두 가지 그 재앙까지는 애굽의 그 술사들도 따라하지 않았습니까? 거기까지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속된 표현으로 우리가 나와바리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습니까? 똥개도 자기 구역에서는 힘 좀 쓴다라고 그렇게 표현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술사들이 애굽 땅에 전혀 듣도 보지 못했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야, 여기는 내 구역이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그곳에 쏟아부으니까 두 가지 재앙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자신들의 능력을 나타내 보였는데, 만군의 하나님, 만주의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하나님이시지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근동 지역의 신들은 이곳에는 있고 저곳에는 없고 하늘에는 있지만 땅에는 없는 그런 신들을 섬겼지만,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없는 곳이 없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하늘의 주인이시고 땅의 주인이십니다. 산의 주인이시고 바다의 주인이신 것이죠. 그래서 시편의 기자는 땅들이 노래하고 바다의 물결들이 노래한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을 그렇게 찬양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 사람들이 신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비유가 적절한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단체로 호텔에 투숙하게 되면 각자 각자가 자기 방의 키를 이렇게 받아서 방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모든 방에 다 들어갈 수 있는 키가 있습니다. 어떤 키인가요? 마스터 키입니다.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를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 한 분으로 우리에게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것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분 한 분만 믿으면 하늘의 주인이시고 땅의 주인이시고 산의 주인이시고 바다의 주인이시고 모든 민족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근동 지역의 신들은 군림하는 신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들을 보면서 이곳이 정통신앙의 교회인지 아니면 이단신앙의 교회인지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그곳의 교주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면 그곳을 지도하고 있는 어떤 지도자가 희생과 섬김과 헌신의 사람인가 아니면 군림하는 사람인가를 보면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깊은 얘기에 나누어 보지 않아도 금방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이 사람이 선한 목자인지 아니면 삯꾼 목자인지. 왜 군림하는 것입니까? 자기의 목, 삯꾼으로서 내가 이런 수고를 했으니 내 몫을 가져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삯꾼 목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나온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 그 어떤 종교의 그 어떤 신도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다. 양도 제 양이 아니다. 때문에 중요한 것은 그분이 나의 선한 목자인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23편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라고 하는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편 23편의 말씀을 마치 외국 엽서에 나오는 아름다운 초원이 있고 말들이 한가하게 풀을 뜯고 있는, 야, 참 저런 곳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정도로 바라보아서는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푸른 초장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곳이 쉴만한 물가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여러분의 목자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시냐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영혼을 소생시키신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숨쉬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기 전까지 숨쉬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생명을 불어넣으심으로 그가 생령이 되었다, 다시 숨쉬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죄인이었을 때는 숨쉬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생명의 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우리가 숨쉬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이죠. 날마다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73편에 아삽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복이라고요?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어졌음을 말하는 것이지. 그러니 우리가 매일매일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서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숨길 수 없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기침과 사랑이 숨길 수 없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안에 생명이 있는 것도 숨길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건강하냐, 우리가 얼마나 나약하냐라고 하는 것 숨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이제 3살, 4살, 5살, 6살 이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이 아이들의 에너지를 감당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되짚어 생각해 보면 이 아이들이 말썽도 부리고 천방지축으로 뛰어다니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릅니다. 이 아이들이 만약에 24시간 침상에 누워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조금 말썽도 피우고 천방지축으로 돌아다녀도 우리가 우리 안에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그 마음이 아니시겠습니까? 우리가 겨우 산소호흡기에 생명을 연장해 가면서 산다라고 한다면 그거만큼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자꾸 그렇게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숨을 몰아쉬어야지만 쉴 수 있고 겨우 주일날 하루 1시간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그것으로 호흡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산소호흡기를 끼고 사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생명을 풍성하게 얻기를 원하십니다. 매일 매순간 모든 곳에서 활동력 있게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 안에 생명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이 영생이고 기쁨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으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온전히 드러내는 복된 믿음의 여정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그 생명으로 충만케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생명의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충만한 영으로 생명을 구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